삼위일체 주일 오늘 이 아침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2절로 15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네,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이다 이렇게 말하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에 대한 절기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어떤 분인가? 그래서 이 성부, 성자, 성령은 과연 세 분인가 한 분인가? 이런 논란이 지난 2000년 동안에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논란은 이미 많은 신학자들과 또 이 지도자들에 의해서 성부, 성자, 성령은 한 분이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고 우리는 그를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보고자 하는 주제는 평안하십니까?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사람들끼리 만나면 인사를 하시죠. 어떻게 인사합니까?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아까 우리가 인사를 드려서 안녕하세요. 뭐 아니면 또 뭐 식사 때가 되면 뭐 식사하셨습니까? 뭐 그런 이야기로 합니다. 아니면 뭐 아침에 봤을 때는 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근데 이런 인사법은요, 다른 나라에는 없습니다. 그냥 뭐 미국 Hi, 고마워, 뭐 이런 거 그런 뭐 그냥 뭐 그런 인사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런 인사에는 무엇이 있느냐 하면 그 나라의 정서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나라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왜 안녕하셨습니까? 아니 그럼 밤에 자고 나온 사람이 그러면 잘 자고 나왔겠지 뭐 그렇잖아요. 식사 때가 되면 당연히 밥 먹는 거 당연한 건데, 근데 뭐 식사하셨습니까? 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뭐 밤새 잘 주무셨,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어떤 역사적 스토리 가운데에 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과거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보면 대략 외세의 침략을 한 500번 정도 받았다. 지난 500년간 한 500번 받았다. 이렇게 역사학자들은 분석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와 또 밑으로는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의 그 중간에 끼어 있어서 상당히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는 편이죠. 일본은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가까운 한반도를 건너가야 되고, 중국은 좀 더 태평양 쪽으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일본이라고 하는 것이 꼭 점령되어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근데 가장 가까운 직선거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한반도, 조선이라는 땅을 거쳐가야만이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일본대로, 중국은 중국대로 한반도를 가졌어야만 하는 그런 당위성들을 나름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당연히 우리나라는 이 외세를 물리쳐내려고 해야 되고 이 외세들과 싸웠어야 됩니다. 특히 임진왜란이라든지 또 18세기 무렵에는 많은 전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진왜란은 여러 차례 조선반도에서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야말로 밤새 안녕인 거예요. 밤새 전쟁이 일어나서 그날 밤에 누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만나면 무슨 얘기하겠어요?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안 죽고 잘 살았습니까? 아니면 안 붙잡혀가고 잘 살았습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보릿고개라고 하는 곳이 있었잖아요, 과거에. 그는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농사를 경작하고 살기가 녹록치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은 한반도는 이 사계절이 뚜렷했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이제 그 구분이 없어졌다 이런 이야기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겨울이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건넜어야 됩니다. 근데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추수를 하면 이 겨울을 지나기가 어렵던 거예요. 겨울을 지나기. 왜냐하면 지금이야 우리가 뭐 농사에 대한 그 기술은 세계적인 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조선시대 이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00년 전 그 이전까지만 해도 이 농사법이라는 게 별 볼일 없었어요. 그래서 그 농사를 지은 것을 가지고 1년을 먹고 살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그 순간이 되면은 그야말로 먹을 것이 없어서, 뭐 저도 어렸을 적에 아버님한테 늘 들었던 게 뭐냐면 소나무 껍질을 벗겨서 뭐 먹었다는 거, 뭐 이게 들에 나가서 무슨 뭘 이렇게 다 이렇게 꺾어서 그거를 뭐 죽으로 써서 먹었다는 거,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렸을 때는 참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아니 슈퍼에 가면은 다 있는데 왜 굳이 그거를 소나무 껍질을 벗겨서 먹냐, 뭐 이런 얘기가 뭐 아이들을 통해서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그만큼 시대적 배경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또는 식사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만이 겪었던 과거사에서 오는 아픔의 흔적이 바로 그런 인사입니다. 그러면서도 여기에 배어있는 게 뭐냐면 평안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얼만큼 평안하게 살기를 갈망하고 있고 그 평안을 추구하려고 몸부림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도 바로 이 인사말에 들어있다고 하죠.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이 요즘 지금 이제 21세기 달나라도 이제 조금 있으면은 그냥 오늘 갔다 내일 올 수 있는 거 이런 것이 분명히 됩니다. 이런 때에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거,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싶다, 평안을 어떻게 하면 누릴까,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이 평안을 누리게 되는 때가 과연 언제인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짜 평안했을 때가 언제인가? 그때가 언제입니까? 아마 각자마다 이 평안에 대한 느낌과 평안을 누리고 있었을 때가 아마 다 다르리라 생각이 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아마 그럴 거예요. 근심이 없을 때가 가장 평안하지 않을까요? 걱정거리가 없어, 근심할 거리가 없을 때 가장 사람들은 평안하다라고 느껴질 것입니다. 근데 그 근심거리가 사람이 없을 수가 있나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람은 항상 근심 덩어리를 등에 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근심 없이 살 수는 없죠. 그러나 근심이 없을 방법은 있습니다. 모든 게 내 뜻대로 되면 돼요. 그죠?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채워지면 되고 내 뜻대로 되면 되고 내 뜻대로 하고자 하는 대로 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근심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근심하는 이유는 뭐예요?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고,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하고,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고, 쓰고 싶은데 쓰지 못하고, 사고 싶은데 사지 못하고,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오는 근심 아닙니까? 근데 그게 다 일소에 해결이 된다면 근심이 뭐 있겠습니까? 근심할 것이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모든 것을 내가 채워준다. 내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이 채워질 때는 근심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또 맹점이 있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근심으로 채워질 때에도, 아니, 내가 원하는 대로 채워질 때에도 근심이 없지만요. 사람이 죄라고 하는 것이 관영을 해서 죄가 충만하게 채워져도 사람의 근심이 없습니다. 소위 화인 맞은 사람이라고 그러죠.
죄가 있어도 죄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뭐 요즘에 뉴스나 이런 매스컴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을 볼 때, 야, 저건 진짜 사람일까? 저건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뭐 인간의 탈을 쓴 뭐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정말 어찌 보면 사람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참 죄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도 역시 근심이 없어 보이긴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근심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이 평안이라는 것이 부정적인 평안이 있고 긍정적인 평안이 있다라고 합니다. 부정적인 평안은 어떤 거냐면 나의 부족함이라고 하는 것을 억지로 채워지려고 할 때에 누리는 거예요. 자, 내가 부족한 것을 채워갈 때에 우리는 근심이 없어진다고 그랬잖아요. 뭐 물질이 됐던 건강이 됐던 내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채울 때에 내가 평안을 누립니다. 그런데 그 억지로 채워지는 그것이 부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으로 그 채움이 있을 수 있죠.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남의 물건을 하나 훔쳐 처음에. 그럴 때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것이 두 번, 세 번, 네 번. 제가 어저께인가요? 그저께 신문을 보다 보니까 조세형이라는 사람이 뉴스에 나왔어요. 그 사람의 별명은 대도죠, 대도. 도둑 중에서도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때는 감옥소에 있으면서 예수를 믿고 목사가 됐다 이런 말도 있었어요. 그러나 결국은 일본에 가서 또 범죄 행각을 하다가 잡혀서 또 구치소에 갔죠. 근데 올해 나이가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옛날 사람으로만 기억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이가 안 된 줄 알았더니 올해 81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는 나이로 82세예요. 근데 며칠 전에 남의 집에 들어가서 저금 통장 하나, 이게 통, 100원짜리 동전통, 돼지 저금통 하나 훔쳐나오다가 걸렸어요.
돼지?
그래서 보통 초범인 경우에는 그 정도 같으면은 거의 이제 뭐 조금 뭐 형량은 나오겠지만 뭐 사안에 따라서 훈방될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근데 이 조세형 씨는 최소한 1년 6개월, 최소한 1년 6개월 가중되어서 2년 6개월까지 형을 살아야 됩니다.
아마.
왜냐하면 지금 별을 달 데가 없어. 16개를 달았기 때문에 별을 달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대도라고 하는 것은요, 남의 것을 훔치는 데에 적당히 쪼잔한 걸 훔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엄청난 것들을 훔쳤는데 지금은 어떤 사람이에요? 겨우 해봐야 그 돼지 저금통 안에 5만 원 들어있다는 거예요. 5만 원짜리 훔치는 이제 잡범이 된 거예요. 잡범. 근데 그게 왜 그럴까?
이게 오늘 아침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중독이 되면 절제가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돌을 모으는 취미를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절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나가다 돌만 보면 이게 눈이 돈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그래서 좋은 돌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막 안 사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벌렁벌렁거리고, 예, 술. 그러면 지금은 좀 어떠세요? 벌렁거림이 좀 덜하죠? 예. 한때는 그랬어요. 한때는 정말 그 주님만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거리고, 그 주님을 내 품 안에 품어야 될 것만 같고, 그 주님이 없을 때에는 내 몸이 이 떨림 현상이 오는 그런 현상을 경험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런 경험을 저 뒤에 계신 분을 하고 계십니다. 네. 왜 그러냐면 중독 현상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도 중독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은 늘 우리가 중독인지 아닌지는 어떤 현상이에요? 중독은 하면 할수록 거기에서 만족을 느끼는 거예요. 평안을 느끼는 거예요. 쌓여지면 평안을 느끼는 거예요. 이것이 부정적인 평안이다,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정적인 것을 억지로 채우려 할 때에 얻어지는 평안이 부정적 평안이에요. 즉 욕심. 욕심은 끊임없이. 그래서 종국에는 죄라고 하는 것으로 가득 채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죠. 욕심이 뭔가요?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밥을 적당히 먹다가 아, 요 정도 배부르면 요 정도에서 끝나야 되잖아요. 근데 끝나지 않고 넘어가면 뭐예요? 배 터져 죽어. 욕심이에요. 근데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의 한계를 넘어가 버린 그것, 그래서 감당하지 못할 것, 수용되지 못하는 그것을 넘어버리는, 넘쳐버리는 그런 것이 바로 욕심이에요. 그래서 흔히 이런 것을 브레이크가 없는 기차, 고장난 기차 이렇게 이야기하죠. 절제가 되지 않고 통제가 되지 않는 그런 상태를 욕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욕심에 대해서 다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 벗어 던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정적인 평안은 마치 평안을 누리는 것 같고 느끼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 죄라고 하는, 그 자기 욕심이라고 하는 그 불안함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두렵고 어두운 그런 평안을, 부정적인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은 행보가 달라요. 늘 매사가 불안스러워요. 조바심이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나는 할 수 있어.
즉 자기 체면 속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있잖아요. 어떤 도에 사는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가 자기의 체면을 거는 거예요. 나는 항상 의로운 사람이고 나는 항상 어떤 사람이라고. 제가 대화를 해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자기만큼 깨끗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희대에, 이 시대, 희대에 유일하게 남은 존재자라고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자체가 저건 병이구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 정상적인 사람들은요, 내가 무언가 이렇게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내가 이렇게 좀 주변을 살피고 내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이렇게 가늠을 합니다. 말을 하면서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인식할까, 내 말에 대한 어떤 반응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죠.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이야기하죠. 나는 부족한 사람이라고. 나는 그렇게 뭐 남들이 말하는 진실한 뭐 이렇게 뭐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통상적인데 어쨌든 그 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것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늘 불안한 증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뭐에 의지하는 거예요? 술, 마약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가 통제하지 못하니까 다른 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통제되기를 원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나 긍정적인 평안은 자신의 필요가 채워질 때 누리는 면에서 부정적인 평안과 같아 버려요. 왜? 내 채움이 필요하니까. 그런데 긍정의 이 평안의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추구하는 목표나 이상 또는 꿈, 이 바라보는 이 시선이라고 하는 것이 나만의 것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이상을 꿈꾸고 있어요. 근데 그 이상이라고 하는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야, 너 정신병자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부정적인 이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긍정적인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가 어떤 꿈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떤 지향하는 비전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박수치고, 내가 응원해줄게, 내가 도와줄게, 협력해줄게, 한번 해봐, 넌 잘할 수 있어. 이게 뭐예요? 긍정적인 평안을 누리는 사람의 준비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잘 준비되어 있느냐 못 되어 있느냐에 대한 문제보다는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주는 우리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부정의 평화는 죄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를 몰아갑니다. 그러나 긍정의 평화는 기쁨과 행복으로 우리를 이끌어가죠. 그러나 부정적인 거든 긍정적인 것이든 이 땅에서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긍정의 힘을 가지고 긍정적인 비전을 꿈꾸고 긍정적인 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그것이 무리할 수 있는 거죠. 내 한계, 내 옷에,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위일체 주일 되신 주일된 오늘에 그 전능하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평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성령님의 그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내가 가고 내 뒤에 오시는 그가 내 안에서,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것을, 그래서 13절에 보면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게 성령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삼위일체 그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지만 너희는 아직 그 뜻이 무엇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아직 너희들에게 해줄 말이 많아. 해줄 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이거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미 이 사실을 알고 너희가 알게 하고 너희가 행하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그 요구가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도 이야기를 하죠. 너희가 지금까지 왔었던 것보다도 더 큰 핍박이 있을 것이고 더 큰 곤란을 당할 것이고 더 큰 어려움이 있을 것이나 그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감내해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내가 감사할 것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과 상관이 없어요. 기뻐할 것이 있어서 기뻐하는 것은 예수 믿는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누구도 기쁠 때는 기뻐하고 감사할 것이 있을 때는 다 감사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비록 내 인생이 감사할 것이 없는 것 같아도 기쁠 것이 없는 것 같아도 거기에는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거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과 그 죽음을 통한 부활의 은총 아닙니까?
아멘.
우리는 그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내 삶의 자리가 고통스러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보다도 작은 것이냐 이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누리는 평안이라고 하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우리에게 주신 그 진정한 평안보다 큰 것이냐 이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고 이 땅에서 받게 되는 고난과 어떤 어려운 형편과 또 아무리 기쁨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보다는 못한 것이다라는 거죠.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말하고 싶지만 우리가 경험된 바 없기 때문에, 즉 13절에서 12절에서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이 있지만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이 이야기를 해도 모른다는 거죠. 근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한 사건을 이미 우리는 목격한 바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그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 말은 많으나 그러나 당장은 아니라고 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조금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있다라고, 그리고 이 사실에 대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할 것이라고 이미 진리를 제시해 놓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떤 면에 있어서도 믿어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복음입니다. 복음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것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한 그 사건, 그래서 우리가 죄로부터의 구원, 영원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그것이 다시 회복되었다고 하는 이 복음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는 세상을 주님이 심판할 것이라고 하는 진리. 세상이 주님을 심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껏 세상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까지 그렇게 심판자의 노릇을 했어요. 세상이. 그러나 그게 아니잖아요. 주님이 세상을 심판하는 거예요. 세상이 주님을 심판하는 게 아니고, 세상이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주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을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삼위일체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돌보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한 진정한 평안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물질, 세상이 주는 건강, 세상이 주는 그 무엇, 그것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아침 안개와 같다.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헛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평안은 오늘은 내가 그것이 평안일 수 있어요. 그러나 내일은 아닐 수 있는 게 세상에서 주는 평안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은 십자가에서 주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 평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통해서 내 삶의 변화를 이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으로 변화가 되지 않는다면 의미 없는 평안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평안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위하고 누구를 위한 평안이냐. 물질을 추구하고 건강을 추구하고 세상의 권력을 추구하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평안은 다 잠시 잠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누리는 평안은 어떤 평안이어야 돼요? 영원한 평안이어야 돼요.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그 평안이 진정한 평안이지 잠깐 있다가 사라질 안개 같은 그런 평안이 우리에게 무슨 평안이냐 이거죠. 물론 그런 것이 우리에게 삶이라고 하는 이 범주 안에서는 누리는 유익이 있습니다. 건강이 주는 유익이 있고요. 물질이 주는 유익이 있어요. 자녀들이 주는 유익이 있고 명예가 주고 권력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라고 하는 이것에 우리가 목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 주시는 영원한 평안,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평안, 이미 검증되어진 그 평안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그것이 필요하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삼위일체 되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온전히 얼마큼 섬겨내느냐 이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 마음으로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하잖아요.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는데 우리는 항상 양손에 이렇게 들고 있죠. 하나는 세상을 들고 있고 하나님 주님을 들고 있고. 그러면 그 어떤 것은 반드시 소홀함이 있게 마련입니다. 기울림이 있게 마련이에요. 제가 가끔 얘기했었던 풍선 이야기를 하잖아요. 두 개의 나비 넥타이 같은 풍선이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과 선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작아질 뿐이에요. 죄라고 하는 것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선이라고 하는 것이 커지는 거예요. 선이라고 하는 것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죄라고 하는 것이 커지는 것이 믿음의 관계예요. 이 관계에서 죄라고 하는 것이 작아지게 하는 것이 뭐냐는 거죠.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밖에는 이 죄라고 하는 것을 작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리예요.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 되신 그분을 통해서 복음을 믿고 그 복음적인 삶으로 내 삶을 변화시키는 그 삶이 주는 진정한 평안을 경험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가 누렸던 평안은 어쩌면 세상이 주는 평안이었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잠시 잠깐 나에게 스쳐 지나가는 기쁨이었을지 모릅니다. 또는 쾌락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헛된 것이라고 성경에서 이름과 같이 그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마시고 정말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진리의 말씀에 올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복되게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여 갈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주는 평안을 추구하는 이 어리석음에서 오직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따르고 그분의 삶으로 변화시키는 그 믿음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돌려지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